저의 모든 일에 주님의 은혜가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또 하나님께서 회복되게 하시고 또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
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새로운 곳에서 어머니와 아이들이 좋아하고 잘 적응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다시 한번 목표를 다잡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
중학교에서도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우리 가정 다 건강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
종합감사 기간 동안 예민하고 늦게 퇴근하는 저를 이해해준 가족들에게 감사하며 평안으로 이끄신 주님께 감사합니다.
주님 감사합니다.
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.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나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. 이스라엘아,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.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
허락하심 같이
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. 신명기 6장 1절에서 3절 말씀. 아멘.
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. 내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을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. 우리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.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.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.
차렷 인사.